유럽여행 갈 때 데이터 때문에 답답했던 적 있으시죠? 이제 eSIM 하나면 걱정 뚝. 유럽 삼십삼 개국 어디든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는 기본이고 매일 오백 메가바이트 데이터를 파이브지 속도로 빵빵하게 즐길 수 있어요. 설치도 큐알코드 스캔 한 번으로 끝. 정말 간편하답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스페인에서 데이터가 잘 터져서 너무 좋았다는 평이 많아요. 이탈리아에서도 문제없이 잘 사용했다는 후기도 있고요. 가격도 착하니 지금 바로 유럽 eSIM 준비하세요. 삼십삼 개국 어디든 사용 가능하고 매일 오백 메가바이트 데이터에 파이브지 속도, 큐알코드 간편 설치까지. 스페인 여행 중에 써봤는데 데이터 속도도 빠르고 구글 지도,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모두 문제없이 잘 됐어요. 불안정한 와이파이 존 벗어나 어디든 자유롭게 인터넷을 쓸 수 있다는 게 최고 장점. 다음 유럽여행 때도 무조건 eSIM 쓰려고요. 프랑스 파리, 스위스 인터라켄, 이탈리아 로마 삼 개국 여행하는 동안 eSIM 하나로 데이터 걱정 없이 잘 썼어요. 특히 스위스 융프라우 올라갈 때 데이터 안 터질까봐 걱정했는데 덕분에 실시간으로 풍경 사진 가족들에게 전송했답니다. 유럽여행 준비하신다면 eSIM 강력 추천해요.